고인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이 믿음의 분량이 점점 점점 커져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커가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님의 믿음의 분량까지 그만큼 계속 계속 거기까지 커가라. 계속 계속 이 믿음의 분량이 커져라, 확장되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목회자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작년과 올해 비교해서 얼마나 이 믿음의 분량, 이 컵의 분량, 이 담는 그릇이 커졌느냐 아니면 작아졌느냐 아니면 그대로 유지됐느냐, 이런 것을 저는 어, 느껴집니다. 근데 말은 사실 직접적으로 안 합니다. 어, 그런데 믿음의 분량은 여러분들이 어, 마음대로 어, 내가 믿음의 분량을 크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분량을 크게 해주십시오라고 해야 돼요. 믿음의 분량을 넓고 깊게 해주십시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 있어요. 이것이 만약에 제가 갖고 있는 첫 번째 믿음의 분량이었다면 어, 제가 믿음의 분량이 이렇습니다, 처음에. 근데 이 믿음의 분량의 크기가 점점 넓어지기 위해서는 이 컵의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막 넓혀요, 막. 이씨.